열심히 열정적으로 주어진 일을 불태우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셨습니까? 아니면 그냥 늘 일상의 반복이어서 그냥 그런 것 없이 그냥 무덤덤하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고 오늘 보내셨습니까? 사람들을 보게 되면 어떤 일이 주어졌을 때에 그 일을 물론 그 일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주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고 열정적으로 그 일을 감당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좀 무덤덤하다 못해 좀 냉소적으로 보이고 너무 소극적으로 일을 감당하는 그런 경우도 보게 됩니다. 여러 가지가 이유겠지만 이것은 단순히 그 사람의 어떤 성격, 그 유형에 따라서 다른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흔히 요즘에 MBTI를 회사에서 그 사원들을 채용할 때 채용하는 그 기준 중에 하나로 이 MBTI를 활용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여러 가지 영업을 뛰는 그러한 또 직종의 직업에 일하시는 분을 뽑으려고 한다 그러면 내향적인 사람보다는 외향적인 사람, 그러니까 에너지의 방향이 이 외향적인 사람을 더 이렇게 선호한다 그럽니다. 근데 이것은 내향적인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한, 내가 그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도 아닌데 태어나 보니까 성격이 내향적인 사람인데 어떻게 하란 말이냐, 이런 생각을 가질 법도 합니다. 한약에서도 보게 되면 이 사체질, 팔체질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람의 어떤 체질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좋고 나쁜 것, 사실은 그런 것 없습니다. 성격 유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성격이 더 좋은 성격이고 어떤 것이 좀 덜 좋은, 안 좋은 그런 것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그 사람의 체질이나 성격이나 이 유형들은 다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사람이 갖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어떤 것이 더 좋고 나쁘고 그런 것이 없습니다. 다 좋습니다. 하나님이 걸작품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다 좋은 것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삶을 살아보게 되면 인생이 고달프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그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아담의 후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에 땀 흘려 수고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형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삶 자체가 고달픈 겁니다. 고달프습니다. 고달픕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고달픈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살아갈까? 그리고 미래를 대비하며 살아갈까? 그러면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 또 그 앞에 있는 그 말씀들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이유, 우리의 삶의 목적, 우리가 추구해야 될 가치, 그것을 단지 어떤 소유에 두지 말고 보다 의미 있는 것에 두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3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염려하여 무엇을 먹을까 구하지 말고 염려함으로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 말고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미 조사가 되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 중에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 대부분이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 그럽니다. 아예 일어나지 않을 일도 상당히 많이 있고, 또 이미 일어난 일, 이전에 과거에 일어난 일을 돌이켜보면서 되돌아보면서 이 걱정하는, 염려하는 그런 마음도 있다 그럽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것이죠. 몇 년 사이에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주변에 그런 분들 보셨을 것 같은데, 몇 년 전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집을 팔았는데 그 몇 년 사이에 집값이 너무 많이 뛰어서 이미 집을 팔았습니다. 이미 팔았는데 그런데 그 사이에 너무 올라서 너무 속상한 겁니다. 그래서 계속 그거를 돌이켜보면서 마음에 분이 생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 또 염려가 더 많이 생기기도 하고 그런 겁니다. 이런 것도 상당 부분 우리 가운데 차지한다 그럽니다. 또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불명확한 것, 이런 것을 다 빼고 나면 실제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염려는 불과 8% 정도라 그럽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이 8%조차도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염려하지 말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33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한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구하라는 겁니다. 구하라고 하는 것. 염려하지 말라, 이걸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구하라라고 하는 단어는 추구하라, 그런 뜻입니다. 현재 명령형으로 쓰여졌는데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우리의 의식주와 관련된 것, 이것을 염려하지 말고 대신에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해라, 추구해라. 명령형, 현재형, 현재 명령형으로 쓰여진 이 단어, 추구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추구해야 될까요? 간단합니다. 우리가 먹고 살아가는 문제, 오늘도 어떻게 먹고 살아갈까? 생업 가운데 열심히 뛰셨습니까? 열정적으로 사셨습니까? 그렇게 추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어떻게 추구해야 되느냐? 학생으로서 앞으로 미래 여러 가지 학교나 직장이나 여러 가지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데 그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라는 겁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부터 시작하여서 오늘 이 늦은 밤까지 우리가 무엇인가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삶을 살아왔다 그러면 그것처럼 추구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1차적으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1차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추구하는 삶을 살아갈 것인가? 우리의 삶이 무엇인가를 이루고자 하는, 소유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있다 그러면 그와 같은 모습으로 해야 된다는 것이고, 조금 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높은 수준으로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걸어가신 그 길, 그 길을 감당하기 위해서 새벽 미명에도 기도하시고, 그리고 늘 낮에 열심히 사역하시고, 그리고 밤에도 기도하시는 그런 삶을 사셨는데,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듯이 그렇게 추구하라는 겁니다. 기준이 높죠. 예수님처럼 살라고 하는 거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서 공생애 사역을 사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라고 하는 거니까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성격 유형이 어떻든 우리의 MBTI가 어떻든 그것과 상관없이 신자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은 아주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 세상 가운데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는 것에 온 힘을 쏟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나라의 용사, 전사의 모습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초점은 분명합니다. 이 세상 살아갈 때 그저 염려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걱정거리 없다, 염려 없다, 그러면서 즐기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매우 치열하게 그리고 매우 진지하고 열정적이며 공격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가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가운데 염려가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가운데 근심, 걱정, 염려가 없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한 사람에게 귀신이 쓰여 있었는데 그 귀신이 쫓겨나게 되었다. 그러면 빈집이고 그 집이 수리되어서 깨끗하게 있는데 그 집 가운데 아무것도 채워져 있지 않으면 떠돌던 그 귀신이 와서 보고 깨끗하게 정비된 것을 보고 더 많은 귀신들을 데리고 들어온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가운데 그러한 죄악된 모습, 그 염려하는 모습, 그것이 떠나가면 그것을 그대로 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 거기를 채워야 됩니다. 빈 공간 그대로 두면 되지 않고 거기에 채워야 되는데 무엇을 채우느냐? 염려 대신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삶, 적극적인 삶, 그런 것으로 채우라는 겁니다. 염려를 제거한 이후에 우리의 그러한 영혼의 상태를 공백 상태로 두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구하라, 추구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보면 먼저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먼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우선순위를 두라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눈을 떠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하셨습니까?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가장 많은 시간을 들이고 가장 마음을 쓰고 에너지를 쏟은 일은 무엇입니까?
그냥 세상에서는 우리의 삶의 날마다 우선순위 되는 것 서너 가지만 명확하게 날마다 그것을 정리하고 살아도 인생 가운데 참 많은 것들을 이루며 살 수 있다, 이런 말들을 하곤 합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한 우선순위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어떤 은혜가 주어지는지 오늘 말씀하고 있는데 33절 말씀 함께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모든 것이 뭘까요? 바로 그 앞에 나온 것. 1차적인 것은 바로 그 앞에 나오는 겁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의식주의 문제. 이것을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을 우선순위에 두고 그것을 먼저 구하는 삶을 살아도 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채워주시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주어진 은혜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후에 이스라엘이 40년 동안 광야에 있을 때 그들이 얼마나 불평과 불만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까? 늘상 원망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40년 동안 날마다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입을 것을 주셨고 살 그럴 공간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다윗이 시편 23편에서 이렇게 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울 왕에게 쫓기면서 10년의 그러한 세월을 살아갈 때 홀로 있는 것도 아니고 400명, 나중엔 600명이 자기를 따라옵니다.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 경제활동이라고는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사실은 생각해보면 날마다 날마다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 싶습니다.
쫓겨다니는 삶, 목숨이 위협당하는 그러한 삶 속에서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굶기지 않으시고 늘 먹을 것을 주셔서 살게 하신 겁니다. 이 모든 세월을 지난 이후에 왕으로 있으면서 돌이켜보니까 하나님이 목자로서 나에게 부족함 없이 채우셨구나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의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의, 그러면 대표적인 것이 모세를 통하여 주어진 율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것, 이웃에 대한 것. 다윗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울 왕을 칼을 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지 않고 하나님께 맡겨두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누구보다 다윗을 의로운 사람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그의 삶 가운데 모든 필요한 것들을 넘치도록 채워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뿐만 아닙니다. 누가복음 12장 31절 32절에 보면 또 한 가지 주어지는 것이 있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 나라를 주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시는데 그 하나님 나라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습니다. 근데 이 땅에서 현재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고 있지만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그곳에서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그러면 시간적인 측면에서나 여러 가지 면에서 두 가지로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이미 이 땅에 임하여 우리가 들어가서 누리고 있는 그 하나님 나라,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때 완성될 그 하나님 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여러 가지를 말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권자로서 다스리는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과 더불어 나중에 이 땅에서 생명을 다한 이후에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누리게 하겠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도 고달픈 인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에녹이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 동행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비행기가 뜨기 위해서 많은 연료들을 싣고 가는데 가장 많은 연료를 쏟는 것은 이륙할 때라 그럽니다. 그 짧은 구간, 시간 다 계산해 보면 가장 많이 에너지, 그 연료를 소비하는 그런 때가 이륙할 때입니다. 근데 비행기가 이륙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륙한다고 하늘에 떴다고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떴는데 그런데 엔진이 고장 나거나 연료가 없거나 그렇게 되면 그냥 추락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뜨는 것도 중요하지만 목적지를 분명히 정하고 날아가는 이 힘이 또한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게 되면 세상에서 성공하고 싶은 마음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그 세상에서 우리가 추구하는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는데 그 정상으로 올라가서 사람들이 느끼는 그러한 허무감, 이런 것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정상에 오르는 것을 목표로 삼았지 왜 올라가는지, 그곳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정상에 올라갔으면 내려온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올라가는 삶만 추구하다 보니까 올라간 이후에 삶이 허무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행기가 뜬 다음에 방향을 잘 잡고 날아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향하여 날아가는지, 또 가야 되는지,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야 되는지 그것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살아야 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다람쥐 쳇바퀴처럼 사는 것처럼 우리의 일상이 그냥 고만고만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어진 일, 하나님이 주신 일, 하나님이 감당하라는 사명이 있는 것을 알고 날마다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살아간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는 그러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열정적으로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이 의미 있는 삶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염려하지 마라.
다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처럼 사도 바울이 염려하지 않고 그래서 담대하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믿음의 선진들이 살았던 삶의 모습처럼 우리도 늘 주님 바라보고 주님이 말씀하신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열정적으로 적극적으로 그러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